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이백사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자, 이 글자인데요. 솔직히 글자가 아주 아주 어렵지는 않습니다. 보실까요? 첫 번째 글자는 이 글자, 두 번째 글자는 이 글자입니다. 요즘 들어 이런 표현을 좀 우리는 많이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터넷이 발달하고 매체가 발달하면서 이런 표현을 조금 더 자주 쓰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읽고 어떤 뜻으로 해석해야 될까요? 일단 독음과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글자 괴담이라고 읽습니다. 괴담. 그렇죠? 괴상한 이야기라는 뜻이고 어, 미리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이야기는 네, 이게 어, 좀 더 어, 귀신 이야기, 유령 이야기와 같은 그런 소름이 끼치는 이야기라는 뜻이 있고요. 또 하나는 요즘 들어 많이 사용하는 것은 네, 어떤 근거가 불분명한 그 소문, 그렇죠? 예, 객관적이지 않은 그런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도 괴담이라고 이야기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보실까요? 이 괴담이라는 것을 허신의 설문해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자가 오히려 더 어렵습니다. 두 번째 글자도 사실은 풀이가 쉽지는 않은데 이렇게 간단한 글자일수록 조금은 네, 풀이가 쉽지 않다. 특히 이, 이 괴자 같은 경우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직까지도 어떤 자원풀이가 맞는지 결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일단은 설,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는 어느 쪽에 나는 좀 마음이 간다 라고 생각하시는지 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글자는 준 삼 급 배정 한자 괴이할 괴자입니다. 괴자예요. 마음심이 있고 옆에 있는 글자는 문어, 아, 힘쓸 골입니다. 힘쓸 골. 예, 골이라는 글자는 아마 처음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허신은 설문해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참고만 해보겠습니다. 어, 뜻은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괴이라는 면도 있으니까 이상한 것이다. 뭔가 서로 다른 것이다. 그렇죠? 그리고 마음, 심자의 뜻을 따르고 옆에 있는 글자, 이 글자가 아까 힘쓸 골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골자는 음을 나타낸다. 그러게요. 괴자나 골자나 뭐 기역, 뭐 K 발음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어, 음을 나타낸다고 하는 이, 이 부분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만 그렇습니다. 그리고 발음은 고, 그 다음에 이거는 무너질 괴자죠. 고회절이니까 발음은 괴다. 뭐 맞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글자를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 글자 보시면 이 손, 그렇죠? 또 우자에다가 흑토자가 있죠. 왼쪽은 마음심이니까 뭐 됐고요.
보시면 네, 이 글자가 힘쓸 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현대 지금 중국에서는 그죠? 성스러울, 그죠? 성인할 때 성자 있죠? 네, 성자에 간체자로 이 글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성이라고 읽을 수 있지만 여기서는 괴이할 괴자의 예, 발음 요소에 해당하므로 골이라는 발음을 하겠습니다. 힘쓰다의 뜻이라고 합니다. 이 갑골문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네, 손이 두 개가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그렇죠? 흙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손으로 흙을 이렇게 네, 쌓아 올리는 듯한 음, 그런 느낌도 나죠. 그래서 네, 이게 힘쓰다, 네, 뭔가 그 토지에 대해서 뭔가 열심히 개간을 한다던가 무엇인가 일을 하는 것을 얘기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마음심과 합쳐져서 왜 괴이하다가 됐느냐, 여기에서 저는 막힌 것이죠. 뭐 어떤 해석을 보니까 네, 마음으로는 열심히 하려고 해서 네, 힘을 써서 열심히 했는데 그 결과가 뭐 정반대로 나왔다든가 좀 미흡했다, 그러니까 어, 이상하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만, 그거는 좀 해석이 너무 예, 멀리 나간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네, 흙을 이렇게 쌓아 올리, 올리고 있는 모양이 왜 저런 짓을 할까, 그죠? 흙을 쌓고 있을까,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는 마음이다 라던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이 글자에도 이렇게 소전체도 봤어요. 그러니까 흙을 위로 손이 이렇게 불쑥 나오는 건 혹시 아닐까. 땅을 뚫고 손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무덤 같은 곳에서. 이렇게 함정 같은 데서 손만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으면 얼마나 소름 끼치고 어 저건 뭘까? 라고 무섭겠습니까? 라고 해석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저는 이 자원이 맞다, 저 자원이 맞다라고 여기서 확정 지을 수가 예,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또 괴이할 괴는 그래서 매우 좀 네, 불안전하게 자원풀이가 예, 되겠다라는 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괴이할 괴자는 이렇게 쓰고요. 자, 그 다음 글자는 네, 말씀 담자입니다. 불꽃 염이 있는 게 좀 특이하죠. 그래도 어떤 사람들은 그냥 딱 보고 말을 불꽃처럼 하는 것이다, 막 뭐라 그럴까, 현란하게 아주 열정을 다해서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알고 있는 말씀 담자는 그렇게 열정적으로 막 소리를 지르거나 흥분해서 하는 이야기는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허신의 설문해자를 먼저 보시면, 네, 보시고 난 다음에 제, 제 의견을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허신의 설문해자를 보시면 말씀어와 똑같다. 어, 이것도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리고 네, 말씀언의 뜻을 따르고 당연히 그러겠죠. 이 불꽃 염자는 발음 요소에 해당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가장 깔끔할 것 같습니다. 이것은 뜻, 이것은 음, 이렇게 하면 형성자 잘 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도감절이다. 도감절이니까 담이라는 발음도 지금하고 같이 발음이 되네요. 이것은 무리 도자이고요. 옮길 사자는 지난번에 한번 설명드렸겠지만 헷갈립니다. 이렇게 생깁니다. 이게 이사할 때 옮길 사자이고요. 이거는 무리 도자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글자 같은 경우는 네, 이 불꽃 염이 과연 어떤 역할을 하느냐, 발음 말고. 그래서 단옥제의 줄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담이라는 것은, 그죠? 이 불꽃 염이라는 것은 이, 이 묽을 담자 있지 않습니까? 액체가 묽은 것, 맛이 엷은 것, 이 묽을 담자에 어, 에 해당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것은 어, 평담하게, 그러니까 어, 쉽고 아니면 담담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저도 이 단옥제의 설명에, 그죠? 자원 해설에 전 동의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이 묽을 담자에도 이게 불꽃 염자가 있는, 있고 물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 서로 반대되는 속성의 두 글자가 결합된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이 글자에는 좀 엽, 엷다, 좀 물을 끓여가지고 예, 그 국물 맛이, 맛이 옅어지다, 뭐죠? 진하지 않다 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진하지 않게, 그렇죠? 아주 엷게 담담하게 이야기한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십니까? 네. 그래서 원래 이 엷을 담, 묽을 담자 자체가 맛이 어, 상당히 진하지 않고 어, 아주 미묘하게 엷게 느껴진다. 예, 맛이 아주 박하다의 뜻으로 네, 설문해자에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뭐라 그럴까요? 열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과 반대로 이렇게 담담하게 차분하게 이야기를 나누다의 뜻으로 저는 해석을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말씀담이나 말씀어나 뭐 비슷하다라고 보셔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괴이할 괴자고 총 팔 획이죠. 예, 마음신변은 이렇게 씁니다. 하나, 둘, 셋 되고요. 나머지 쓰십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렇게 되고요. 괴이할 괴. 그 다음 글자는 말씀 담자입니다. 이것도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해서 십오 획이 됩니다. 괴담. 네, 앞에 것은 장음이었던 것 같죠? 장음. 자, 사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괴담, 괴상한 이야기, 환담, 참고허위, 기담, 괴담, 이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괴상한 이야기를 괴담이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좀 꺽쇠가 잘못되어 있네요. 그래서 환상적인 이야기, 뭔가 떠도는, 그렇죠? 실제가 아닌 이야기도 괴담이라고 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이한 이야기, 기담이라는 표현도 있고 이런 담자를 쓰기도 한다. 이것도 말씀 담자하고 서로 통하는 글자이죠. 네, 그래서 비, 비슷한 말은 괴담, 이설. 아까 괴하고 이하고 뜻이 같다고 허신의 설문해자에서 설명했죠. 그러니까 괴이하다도 있는 것처럼 괴담, 이설이란 말도 괴담하고 서로 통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게 좀 귀신이나 도깨비 같은 이야기를 뜻했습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 바로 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괴담을 늘어놓다. 그렇죠? 괴이한 이야기죠. 좀 무서운 이야기도 포함됩니다. 이것은 지어낸 괴담 같지만 실제 있었던 일이다. 워낙 괴이하고 믿을 수 없기 때문에 귀신이 나오는 이야기는 야, 그게 설마 말이 될까? 라는 뜻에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뭔가 유언비어와 같은 그런 이야기도 이 괴담으로 네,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예문, 그 영화는 학교에 떠도는 공포스럽고 잔혹한 괴담들을 모아 만들었다. 여기까지는 좀 무서운 이야기에 해당하는 것이죠. 믿기 어려운. 믿기 어렵다는 것이 강조되면서 자, 우리말 셈에는 이런 예문도 있었습니다. 인터넷 괴담. 이것은 반드시 인터넷으로 보는 귀신 이야기는 아닌 것이죠. 네, 뭔가 근거를 알 수 없는 유언비어와 같은 것, 거짓 정보도 요즘 괴담이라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언어의 어떤 범위가 바뀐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무서운 이야기를 괴담이라고 하는 것보다 그렇죠? 근거 없는 이야기를 괴담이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이, 이 의미가 어, 조금씩 점차적으로 변화하는 지금 중간 과정쯤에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사실 괴담이란 말은 일본어 카이당에서 왔을 확률이 있습니다. 보실까요? 자, 일본어 보면 후시기나 하나시, 이상한 이야기, 뭔가 미심쩍은 이야기를 카이당이라고 얘기를 한다. 특히 바케모노이니까 이거는 도깨비, 그렇죠? 아니면 유레 나도노 하나시, 그러니까 유령과 관련된 그런 이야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천칠백육십 년부터 이 괴담이란 표현을 일본은 써, 썼기 때문에 일본에서 먼저 좀, 좀 활발하게 사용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 년에는 단편 소설집 콰이당이라는 것이 중, 아, 영국과 미국에서 동시에 발간이 됩니다. 일본이 아니라. 예, 이것 때문에 괴담이라는 말이 예, 서양으로까지 널리 퍼지게 됐다라는 설명이 코토방크라는 일본의 어원사전에 있었습니다.
그럼 이 괴담이란 말 조선왕조실록에는 있었을까요? 네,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본어 어원을 조금 더 살펴본 이유도 되겠죠. 천구백삼십삼 년 조선일보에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아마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에 강제로 들어왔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거리의 괴담. 일본에서도 이런 게 상, 상, 한참 유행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 이 시절이었을 때는 일본의 문화가 어떻게 보면 그냥 일방적으로 들어와 오던 때였기 때문에 이런 괴담이라는 것들도 일본에서 많이 들어왔을 것이다. 뭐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호조다리 소복처녀, 그렇죠? 대회일야 다리 위에 나타난 괴기. 네, 그렇습니다. 떴다 바라쟁이의 식겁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두 번째 기사는 천구백구십구 년입니다. 볼까요? 재벌들 보광괴담. 자, 이때부터는 무서운 이야기이긴 한데 이게 으시으시, 뭐, 으스스한, 왜냐하면 이게 보면 그 세무조사 결과를 발표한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 어, 풍문에 떠도는, 그죠? 그런 이야기들 중에 좀 무서운 것. 뭐 이 회사를 뭐 세무조사를 실시한다더라, 누가 뭐 곧 해고된다더라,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좀 무시무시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런 소문을 괴담이라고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언론에 쓰기 시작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와서 좀 더 강화된 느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괴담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무서운 이야기에서 으스스한 이야기에서 요즘은 으스스하지 않아도 좀 뭐라 그럴까요? 수상한 이야기? 예, 유언비어 같은 이야기로 되지 않나 싶습니다. 실제로 이 괴자 같은 경우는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일본어의 아야시라고 해서 수상하다, 뭔가 좀, 어, 의심스럽다라는 뜻이 여기 있기 때문에 예, 이 괴담이라는 표현은 일본에서도 무서운 이야기도 되지만 조금 믿기 어려운 이야기도 여기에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괴담이란 표현, 네, 중국어에 있는가 봤더니 중국어에는 없다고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꽈이단이라는 말이 있지만 이것은 우리말이나 혹은 중, 일본어 영향을 받은 것 같고요. 일, 중국에서 굳이 하자면 꽈이룬은 있었습니다. 그렇죠? 괴론. 그래서 이거는 괴상한 이야기가 있었고요. 인터넷에 떠도는 유언비어 같은 경우는 야오옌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노래 요자인데 사실 이게 네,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보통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예, 요언이라고 하면 이거는 네, 인터넷에 떠도는 근거 없는 좀 수상한 이야기를 예, 요언, 야오옌이라고 얘기한다. 그래서 중국에는 일단 꽈이탄이라는 말은 없는 것으로, 예, 있긴 있지만 거의 쓰지 않는 것으로 파악이 됐고요. 일본은 있겠죠. 아까 말씀드린 가이당이라고 해서 네, 괴담이라는 표현이 있고 우리와 쓰임새가 거의 같습니다. 그리고 일본엔 특히 예, 도시덴세츠라고 해서 예, 도시와 관련된 전설, 어떤 그런 괴담 같은 것, 네, 어, 이 전해져 오는 이야기, 네, 누가 눈이 없었다든가 십삼 층에 뭐 귀신이 나타나든가 나타나 이런 걸 굳이 도시전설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우리말, 우리나라는 요즘 도시 저, 괴담 뭐 이렇게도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일본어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로 하자면 굳이 하자면 strange story 정도나 아니면 urban legend. 아마 이게 도시전설이라는 말이 여기에서 예, 직역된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건 제가 좀 더 알아보긴 하겠지만 urban legend라는 표현이 네, 영어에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reepy pasta라고 해서 으시, 예, 으스스한 이야기를 속어로는 creepy pasta라고 이야기한다는 것도 예, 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괴담이란 표현 일본에서 먼저 시작한 것으로 보이고 우리 식민지 시대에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시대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것으로 보인다. 중국은 일본의 영향인지 모르겠지만 거의 쓰지 않지만 일단은 표현은 있기는 있더라. 하지만 거의 쓰이지 않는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네, 도시덴세츠, 도시전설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것이 영어의 urban legend에서 왔을 가능성이 있다 정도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이백사십구 번째 시간에는 괴이할 괴자, 말씀 담자가 결합된 괴, 괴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괴가 장음이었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로 변화했다 라는 것까지 말씀드렸고요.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건 여기까지입니다. 글쎄요, 이 괴담이란 표현이 너무 예, 자주 사용이 되면 이 모든 인터넷에 있는 모든 정보가 다 좀 수상한 정보다 라고 여겨지는 좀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예, 수상한 정보가 상당히 많은 건 맞습니다만 괴담이 많지 않은 네, 그런 인터넷 환경도 예, 한번 우리가 조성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이백사십구 번째 시간 괴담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드렸습니다. 일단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